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건강에 도움이 되는 손쉬운 방법 일곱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편하게 도전할 수 있는 건강 팁들 함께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 방법, 근육 스트레칭. 첫 번째 방법은 간단한 근육 스트레칭으로 건강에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짧은 시간 동안 근육을 스트레칭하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근육의 긴장을 완화시켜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방법, 계단 오르기. 두 번째 방법은 건강한 심장을 위한 파워 활동, 바로 계단 오르기입니다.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는 것보다 계단을 오르는 것은 심장 건강과 체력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방법, 물 한 잔 더 마시기. 세 번째 건강에 도움되는 방법은 물 한 잔 더 마시기입니다. 하루 동안 수분 섭취량을 늘리면 건강한 피부, 몸의 해독, 신진대사 등 수많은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방법, 심호흡하기. 네 번째 건강에 도움되는 방법은 숫자를 세며 심호흡을 하는 것입니다. 깊은 숨을 쉬면서 의식적으로 숫자를 세는 것은 스트레스 해소와 그로 인한 건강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방법, 화분 속 이끼 조심하기. 다섯 번째 건강 팁은 실내에서 식물을 키울 때 주의할 사항입니다. 화분에 이끼가 끼면 세균과 곰팡이가 쉽게 번식할 수 있다는 점을 알고 계신가요? 이끼 제거와 관리를 통해 실내 공기를 청정하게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방법, 가볍게 산책하기. 여섯 번째 건강 팁은 일상 속에서 즐길 수 있는 가벼운 산책입니다. 짧아도 좋으니까 오늘처럼 아름다운 날에 십 분이라도 가볍게 산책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이것만으로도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 방법, 잠깐만 쉬어가기. 마지막 일곱 번째 건강 팁은 잠깐의 휴식입니다. 짧은 휴식 시간도 몸과 마음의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조용한 공간에서 음악을 듣거나 깊게 숨을 쉬며 휴식을 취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건강에 도움되는 방법 일곱 가지를 모두 소개드렸습니다. 이 팁들을 활용해서 건강한 일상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신나는 건강 정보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